31일. 자, 이제는 토양도 만들어야 되고 시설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농사라는 게 이제 하루 이틀 짓는 것도 아니고 1년, 2년, 뭐 길게 10년, 20년 하면서 이제 부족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계속 보완을 하면서 흘러가시면 돼요. 자, 이분은 점적을 4줄 깔았죠. 점적도 요 간격, 이 간격에 따라 이제 압이 달라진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부분을 보완할지 생각을 계속 하세요. 점적은 알다시피 몇 년 씁니다. <laughs> 몇 년 쓰니까 보관 잘 하시고. 근데 이왕이면 이거 센터에 쓰는 이 호스는 교체를 해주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센터에 물이 안 가면은 선충이라든지 이런 2차 피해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덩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등등등 다양하게 생각을 해봐요. 자, 이상입니다. 풍경이 계속 바뀔 겁니다. 또 봐요. 이걸 열처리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습니까? 열처리 이걸 덩굴을 센터에 모아서 삭히는 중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이제는 9월입니다. 9월이기 때문에 9월에 또 뭐 할지 계속 생각하세요. 알다시피 결국은 파쇄입니다. 파쇄. 파쇄를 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이 삭히는 거니까. 자, 풍경이 자 빠르게 바뀝니다. 농사 지으면서 느끼는 부분이 뭡니까? <laughs> 먹고 사는 거, 생계. 그 다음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 다음 영역도 한 번씩 생각하면서 흘러가십시오. 자, 특별한 게 없다. 자, 참고하시고 항상 덩굴을 어떻게 삭히겠느냐, 토양의 수분을 어떻게 높이겠느냐, 이런 걸 좀 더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해놔도 여기 지금 30도 넘습니다. 한낮에 들어가면 한 40도, 40도 더 안 넘겠나. 자, 참고하세요. 내 하우스에 이제 균병이 많다. 다른 말로 이제 노균병이 많다. 흰가루도 따지면 건조, 그 다음은 다습에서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병이 많은 집은 배수로 더 까세요. 결국은 이 배수로에서 물이 갇히는 거고, 거기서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배수로 까서 물의 흐름을 바꾸세요. 좀 더 깊이 하고, 이거 물망촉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해 보세요. 자, 안과 밖은 항상 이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안의 문제는 결국은 밖의 문제다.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생각해도 됩니다. 제가 농가에 다닌 이유가 결국은 이런 겁니다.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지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런 걸 좀 더 참고해 봐요. 아이고, 자, 이상입니다.
아, 수단. 수단을 얼마만큼 키울 거예요? 그런 것도 생각해봐요. 1일 자, 이어갑시다. 자, 하나의 방법입니다. 덩굴을 빨리 이제 말리기 위해서 방법론이에요. 비닐 덮어가지고 수분을 빼는 겁니다. 자, 얘는 떨어졌죠. 차후에 보수를 해야 됩니다. 모든 건 쓰임이 있습니다. 쓰임이. 그 쓰임을 잘 보시고 하자가 있는 건 개선하면 돼요. 자, 아무쪼록 이제 내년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어떻게 할지 계산해요. 저는 항상 표현합니다. 토양의 수분을 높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론이라고. 자, 병충해가 없으면 좋겠는데 확률적으로 그걸 줄이는 게 기술이에요. 자, 그러려면 토양의 기본적인 열이랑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수분 요런 걸 좀 더 체크해 주시길 바래요. 자, 덩굴을 뺄지 아니면 파쇄를 할지 좀 더 생각을 해보세요. 자, 참고하세요. 방법론입니다.